올해 독감 예방접종 오 년 만에 이렇게 바뀝니다. 특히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올해 독감 백신은 사가가 아닌 삼가 백신으로 시행됩니다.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특정 바이러스가 거의 사라졌다고 판단하여 삼가 백신을 권고했기 때문입니다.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해당 항원이 장기간 검출되지 않은 데 따라 삼가 백신으로 전환하는 것이라며 효과성과 안전성 면에서 사가 백신과 차이가 없는 것으로 확인됐다고 설명했습니다. 접종 대상은 크게 세 그룹입니다. 생후 육 개월부터 십삼 세 이하 어린이, 임산부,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입니다. 어르신들은 독감과 코로나십구 백신을 동시에 접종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육십오 세 이상은 인플루엔자로 인한 입원 위험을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, 사망 위험을 약 팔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. 접종은 이달 이십이일부터 내년 사월까지 진행되며 주소지와 상관없이 전국 위탁 의료기관에서 가능합니다. 독감은 접종 후 약 이 주가 지나면 방어 항체가 형성됩니다. 감염 예방뿐만 아니라 중증 질환과 사망 위험을 낮추는데 매우 중요합니다. 끝으로 올해부터 국민건강보험법 개정으로 본인 확인 절차가 강화되었습니다. 병원 방문 시 반드시 신분증을 지참하시길 바랍니다. 건강한 겨울을 보내는 첫걸음은 바로 예방접종입니다. 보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탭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시니어를 위한 알짜배기 정보만 전달하는 백세다이어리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